여러분 안녕하세요. UK Auto Garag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최신 군사 기술과 방산 장비의 분석 리뷰를 제공하는 곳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버전의 북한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 십칠에 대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신 무기 리뷰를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화성 십칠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 개발한 장거리 대륙간 탄도미사일로 최초 공개는 이천이십 년 시월 노동당 창건 칠십오 주년 열병식에서 이뤄졌습니다. 이후 수차례의 시험 발사를 통해 실전 배치 가능성을 점차 높여왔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 최신 개량형이 등장했습니다. 화성 십칠은 북한이 보유한 가장 크고 무거운 미사일 중 하나이며 다탄두 능력을 갖춘 아이씨비엠으로 평가됩니다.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전략무기로서 국제사회는 이 미사일의 위협을 매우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경화성 십칠은 기존 모델보다 더 정밀한 항법 시스템을 갖추었고 재진입체의 구조 또한 강화되어 대기권 재진입 시의 내열성 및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 미사일은 액체 연료를 사용하며 이 단 로켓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체 길이는 약 이십육 미터로 추정되며 직경은 약 이 점 칠 미터에 달합니다. 발사 중량은 팔십 톤을 초과하는 것으로 알려졌고 이는 세계에서 가장 무거운 액체 연료 아이씨비엠 중 하나로 꼽힙니다. 화성 십칠의 사거리는 탄두 중량과 궤도에 따라 다르지만 최소 만 삼천 킬로미터에서 최대 만 오천 킬로미터 이상으로 평가됩니다. 이는 미국 전역을 포함한 북미 대륙 전체를 사정권에 두는 것으로 사실상 전략적 핵억제력을 목적으로 설계된 미사일임을 뜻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개량형은 고체 연료 채택에 대한 논의가 있었지만 여전히 액체 연료 방식을 유지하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다만 연료 주입 시간을 단축시켜 실전 발사 준비 시간을 줄인 것이 핵심 변화 중 하나입니다. 화성 십칠은 다탄두 분리형 재진입체 기술을 탑재했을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통해 복수의 탄두를 독립적으로 목표물에 명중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무력화할 수 있는 중요한 전략적 요소입니다. 또한 이 미사일은 궤도 변경 능력을 갖춘 것으로 보이며 탄도 궤도를 비정상적으로 변형시켜 요격 회피 능력을 강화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험 영상에서는 고각 발사 방식으로 일본의 배타적 경제수역 인근 해역에 낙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전면 사거리 비행이 아닌 축소된 시험이지만 실전 발사 능력을 충분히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북한은 화성 십칠의 이동식 발사 차량 티이엘을 활용하여 고정기지에 의존하지 않고 발사 위치를 다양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생존성과 은폐성 향상의 결정적인 요소로 실전에서 상대방의 선제 타격을 회피할 수 있는 전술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티이엘 차량은 십일 축 이상 대형 샤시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자동 수직 발사 기능과 기상 조건에 관계없이 운용 가능한 신뢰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화성 십칠의 또 다른 특징은 위성 탑재 가능성입니다. 북한은 우주개발 명목으로 위성 발사를 시도한 전력이 있으며 화성 십칠을 기반으로 한 우주 발사체 개발을 공식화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으로 관련 기술은 아직 제한적이나 화성 십칠은 위성 발사체와 군사용 아이씨비엠을 병행 운용하려는 전략의 핵심 플랫폼으로 간주됩니다. 이 미사일은 전략적 위성 배치 및 정찰 자산 확장에도 활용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아이씨비엠으로 비교되는 미사일 중 하나는 미국의 엘지엠 삼십 미니트맨 삼나 러시아의 알에스 이십팔 사르맛입니다. 하지만 북한의 화성 십칠은 다소 후진적인 액체연료 기반임에도 불구하고 이동식 운용성과 전략적 탄두 장착 능력 그리고 장거리 사거리를 통해 충분한 억제 효과를 낼 수 있는 무기로 발전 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은 특히 위성항법 수신기와 재진입체 안정화 장치가 고도화되어 기존의 항법 오차를 삼십 퍼센트 이상 줄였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한 북한의 장거리 미사일 시험을 강하게 규탄하고 있으며 한미일 동맹은 이에 대한 대응책으로 엠디 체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이를 자위적 핵 억제력 확보 차원이라고 주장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미사일 개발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위 화성 십칠 개량형은 단순한 시험용 미사일이 아니라 전략무기로서의 완성도를 높인 단계에 도달했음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이 미사일은 북한의 핵 전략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으며 한반도를 둘러싼 안보 정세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화성 십칠은 단지 무기의 스펙 그 자체를 넘어서서 북한이 의도하는 정치적 전략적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점에서 그 상징성과 실전 가치 모두를 지닌 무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화성 십칠 미사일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UK Auto Garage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매주 최신 군사 장비와 전략무기에 대한 심층 리뷰를 전달해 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